안녕하세요, 창입니다. 이번 영상은 초기 처용 아트토이 모델링에 대한 영상입니다. 첫 프로토타입 처용 아트토이 모델입니다. 틴커캐드로 3D 디자인하고 아크릴 물감으로 도색했습니다. 이 프로토타입을 기초로 여러 처용 아트토이를 만들어 나갔습니다. 모론꽃과 복숭아 열매를 머리에 꽂은 처용 아트토이입니다. 금색 아크릴 스프레이를 뿌려 마무리 도색했습니다. 다음 영상에는 좀 더 나아진 모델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